네, 안녕하세요. 안녕마이카 골드 김하과장입니다. 자, 오늘 선보이는 이 차량은 이렇게 설명을 드릴게요. 컨디션 최상의 제네시스 비에이치라고 설명을 드려도 될 것 같아요. 지금 엔진 소리, 시동이 켜져 있는데 안 들려요. 엄청나게 정숙하고요. 진동도 거의 없습니다. 제가 타봐서 어 좀 이제 앉아봤는데 뭐 소리가 시동이 걸린 건지 안 걸린 건지 모를 정도로 그 정도로 엔진 상태가 좋아서 어 추천을 드린다 말씀을 드리고요. 지금 키로수도 연식 대비해서 괜찮아요. 이천구 년에 최초 등록된 비에이치 삼삼공 럭셔리 프라임팩이고요. 주행거리가 십오만 오천밖에 주행하지 않았습니다. 그리고 사고도 없어요. 완전 무사고여서 어 지금 사고 완전 무사고여서 성능 기록부상 어 이제 단순 교환이나 뭐 외판 교환된 부분 아니면은 뭐 수리가 들어간 부분 흔적은 없습니다. 그래서 어 사고까지도 없는 이 차량이 금액이 착하더라고요. 지금 이 정도 원래 어 제네시스면은 제가 봤을 때는 한 육백 이상은 받아도 될 만한 네, 그런 조건인데 오늘 선보인 이 차량 가격은 오백오십만 원에 만나실 수가 있고요. 타이어가 와, 이거는 뭐 대박입니다. 타이어 쪽에서도 거의 뭐 앞 타이어는 새 거고요. 뒷 타이어는 반 이상 한 육십, 칠십 퍼센트 정도 남았기 때문에 이쪽에서도 크게 돈 들어가지 않아도 되고, 또 지금 라이트 지금 낮이어서 보이지, 보이실지 모르겠지만 에이치아이디 램프가 들어가서 또 야간에 굉장히 또 밝은 주행을 하실 수가 있는 어, 또 램프가 들어가 있습니다. 어, 차 외판도 뭐 문콕 조금 뭐 한 두세 개 정도는 있지만 어, 거의 완벽에 가까운 또 외판도 갖고 있거든요. 어, 이런 매물 나오기 쉽지 않은데 오늘 어, 아주 잘 만난 것 같습니다. 자, 내부 한번 네, 가보도록 하시죠. 자, 지금 어, 시트도 보시면 크게 이렇게 흠잡거나 이럴 만한 부분이 없어요. 이 옆 라인도 보시면 쓸리거나 이런 이제 복원이 필요한 부분도 없고, 야, 차 잘 타셨어요. 근데 한 가지 아쉬운 점이 바로 이거예요. 전동 시트가 앞뒤로가 안, 되, 안 되더라고요. 이거는 저희가 수리를 해 놓도록 하겠습니다. 예, 문제없이 작동하게 해 놓을게요. 자, 내부 들어가고 있습니다. 그리고 아쉬운 게 이제 뭐 옵션적인 측면인데 이제 디아이에스가 빠졌기 때문에 화면은 이제 이렇게 찌, 작은 칠 인치 내비게이션이 들어가 있는데 싸제로 지금 매립을 해 놓으셨고요. 후방 카메라는 선명하게 잘 나오고 지금 리어 커튼이 들어갑니다. 이 럭셔리 프라임팩 같은 경우는 리어 커튼이 들어가기 때문에 이렇게 후진기어 넣었을 때 왔다 갔다 리어 커튼 하고, 그리고 야, 미션도 상태 굉장히 좋아요. 이 정도면 뭐 튕기거나 이런 부분은 없습니다. 상태 전 좋고, 그 다음에 렉시콘 사운드도 럭셔리 프라임팩에서는 기본으로 들어갑니다. 디아이에스가 들어가면 이제 렉시콘이 들어가는데, 지금 디아이에스가 없음에도 불구하고 렉시콘이 있는 이유는 프라임팩이기 때문에 라는 점 말씀을 드리고요. 또 씨디 체인저 여섯 개짜리 들어가 있고, 위쪽에 이씨엠 하이패스 룸밀러, 그리고 이 제네시스의 고질병 같은 경우는 바로 이 대시보드 갈라짐인데, 어, 전혀 없어요. 아주 깔끔한 지금 상태입니다. 그리고 놀라운 건 저는 이 핸들, 야, 가죽 보세요. 사용감이 이렇게 없을 수가 있나요? 보통 제네시스를 많이 보면은 좀 까져서 핸들 커버를 많이 해 놓으시는데 이거는 그럴 필요가 없어요. 너무 지금, 자, 윈도우 스위치, 윈도우 스위치도 뭐 걱정 없고요. 전동제어 사이드미러도 문제 없고, 계기판 보시면 이 슈퍼비전 계기판이에요. 예, 이 색깔이 들어가는 슈퍼비전 계기판에 십오만 사천사백오십일 킬로미터, 키로수 상당히 좋습니다. 그리고 지-, 직접 주행해 보시면 아시겠지만, 어, 뭐, 이 제네시스의 승차감은 뭐 아시잖아요. 예, 누, 어느 차와 또 비교가 불가한 또 그런 차량인데 오백만 원대에서 그 승차감을 느끼실 수 있다는 게 엄청난 또 장점이죠, 제네시스의. 네, 그 부분 말씀을 드리고요. 어, 저희는 뒤쪽 시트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뒷시트도 지금 보시면, 어, 깔끔 그 자체. 사용감이 많거나 그러진 않아요. 예, 보시면 뭐 찢어지거나 이런 부분은 없고요. 앉아봤을 때 겁나 편해요. 대박입니다. 이 시트 자체가 푹신푹신해서 안정감이 있거든요. 그래서 뒤에 부모님을 좀 모시는 분들에게도 딱 안성맞춤인 차량인 것 같고요. walk-in 시트도 들어가 있네. 네, 상석을 위한 walk-in 시트. 그 다음에 armrest 내렸을 때 바로 이 열선 시트, 뒤쪽에 열선 시트도 들어가 있고요. 작동 잘 돼요. 앞쪽 아까 제가 안 본 것 같은데 앞쪽 한번 봐주실래요? 이렇게, 예, 잘 나오거든요. 문제 없습니다. 수납할 수 있는 공간, 시가잭이랑 같이 들어가 있고, 천장도 깨끗하네요. 뭐 담배 피거나 이런 거는 뭐 아닌 것 같은데 이 정도면 뭐 천장도 깨끗한 것 같고요. 자, 뒤쪽 트렁크 한번 보시죠. 자, 뒤 트렁크 한번 열어볼게요. 와. 자, 뒤 트렁크도 굉장히 넓은 또 트렁크를 갖고 있어서 골프백 한 세네 개는 기본으로 들어갈 만한 사이즈입니다. 그리고 밑에 보시면은 사고 흔적이나 이런 건 없어요. 깔끔한 지금 상태에다가 침수, 예, 걱정하지 마시고요. 예, 절대 아니다, 이렇게 말씀을 드릴게요. 또 이제 제네시스 같은 경우는 이제 배터리가 트렁크, 예, 밑에 있기 때문에 참고해 주시고 방전되면은 트렁크를 여시면 될 것 같아요. 자, 저희는 마무리하겠습니다. 자, 오늘 선보이는 차량 예, 고객님께서 승차감과 이런 이제 여러 가지 측면을 봤을 때 엄청나게 선호하시는 제네시스 비에이치 차량 같이 만나봤고요. 제가 봤을 때는 이 금액대에서 구할 수 있는 최상의 컨디션이지 않을까 싶습니다. 어, 제네시스 비에이치 십오만 킬로미터밖에 타지 않은 완전 무사고 차량이 오백오십만 원에 만날 수 있는 절호의 기회입니다. 사고 또한 없어요. 대박이고요. 어, 그리고 대박이라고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. 자, 이 기회 놓치지 마시고요. 제네시스 필요하신 분들 얼른 전화 주셔서 이 기회 잡으셨으면 좋겠습니다. 할부나 대차도 가능하고요. 전국 탁송도 가능하니까요. 문의사항 있으시면 예, 연락 주시면 저희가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저는 여기서 마무리하고요. 예, 더 좋은 차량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까지 안녕마이카골드 김하은 과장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